저는 이 영화가 한편으로는 굉장히 소극적이고 자신의 운명을 그냥 불평만 하고 예쁜 얼굴과 약간 되게 불쌍해 보일 수 있는 조건밖에 없었던 고전 속의 신데렐라에서 빠져나와서 뭐 이런 것이 자기를 표현하는 방식이야. 이것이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갖고 있어야 될 어떤 커뮤니케이션 속에서의 미덕이야 라고 말해주는 포인트들이 있는 것 같아서 좋았고요. 현실 속의 신데렐라들, 그러니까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라고 말씀하신다면 사실은 이 정도 가지고는 부족하죠. 저라면 일단 도망쳐 나왔을 것이고, 돌아가신 아버지가 집을 어떻게 하라고 한다고 해서 제가 살아가고 있는 공간을 그곳에 한정시켜 두는 순간 더 많은 구박과 더 많은 구박을 받고 가능성을 많이 제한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사실 왜 저러고 지금 집에 계속 일하고 있을까라는 고민을 저는 계속 했거든요. 좀 더 많이 바꿨다면 사실 그 옆에 원룸 하나 얻어서 나오는 게 <laughs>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고, 저 역시 굉장히 안락했던 어머니 아버지가 밥 다 해주는 집을 뛰쳐나와서 아주 작은 허름한 차에 집에 있던 이불 한 채 그리고 컴퓨터 한 개, 옷 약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집을 거의 가출하다시피 해서 나온 독립이 저에게 굉장히 많은 성장을 가져다 주었었거든요. 그래서 단지 작업을 잘하고 뭐 이렇게 플러팅을 잘하고 뭐 이렇게 우린 둘이잖아요. 뭐 이런 식의 썸 타기 위한 유혹의 기술을 잘 퍼뜨리고 그런 사람이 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용기와 따뜻한 마음이 중요한 거죠 라고 자신의 가치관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당돌함. 그리고 또 아까 그랬잖아요. 당돌하게 왕자에게 직진하더군 뭐 이렇게 사람들이 가지고 까잖아요. 그렇지만 신데렐라는 남들이 까건 말건 내가 사랑했던, 내가 눈이 맞았던 바로 그 남자라고 생각하고 주위 사람들 누구의 시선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쟁취해 나가거든요. 사실 우리나라에서 어떤 원하는 남자를 잡는다는 것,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쟁취한다는 것은 많은 경우 오해되기도 쉽고 또 욕을 먹는 상황도 생기고, 나보다 나은 남자를 고르면 또 그대로 욕을 먹고, 나보다 별로인 남자를 골라도 또 그대로 욕을 먹고, 너무 많은 시선들에 의해서 나의 사랑이 재단되는 경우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을 똑바로 보고 걸어가는, 아까 신데렐라가 무도회장에서 그랬던 것처럼 그럴 수 있다면 저는 결론적으로 질문에 대해 답을 한다면 그런 식의 의미에서의 신데렐라라면 저는 무조건 응원할 수밖에 없죠. 네, 픽업되는 재투성이 하녀로서의 신데렐라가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걸 찾아나가는 그런 사람으로서의 신데렐라라면요.